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매콤한 풍미가 입맛을 돋우는 해주냉면 더 매운 마법양념 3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0개 개별 포장으로 편리하게 만능 양념장으로 다양한 요리에 활용해보세요. 4위입니다. 시원하고 맛있는 해아래 함흥 물비빔냉면 10인분 세트 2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넉넉한 면과 육수, 특별한 양념장까지 시원하게 입맛 돋우는 물비빔냉면을 합리적인 가격에 즐겨보세요. 3위입니다. 시원한 해주냉면 2인분 4개 세트로 맛있는 냉면을 즐겨보세요. 간편하게 냉동 보관하여 언제든 640g 푸짐한 양을 즐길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43,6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시원하고 맛있는 해주냉면 2인분 3세트를 32,700원에 만나보세요. 냉동 보관으로 언제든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맛있는 해주냉면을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매콤한 해주냉면의 매력을 더해줄 마법 양념장. 개별 포장으로 편리하고 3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00g 5개 10,350원에 든든한.